함께 보실 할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2장입니다. 오늘 3월 2일 열왕기상 2장을 읽는 날인데 2장도 1절부터 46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진 않고요. 1절부터 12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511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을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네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열왕기상 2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열왕기상 1장에서는 다윗이 노쇠하여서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였지만 나단 선지자의 지혜에 따라서 다윗 왕이 아도니야가 아니라 밧세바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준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열왕기상에서는 다윗이 자기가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왕으로 오른 솔로몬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기게 되고, 그 솔로몬은 유언을 듣고 나라를 더욱더 강화한 내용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1절부터 46절까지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좀 살펴보고 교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장 1절에서 보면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라고 하면서 자기가 이제 모든 사람이 가는 길, 이제 죽게 되었다라는 것들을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죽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인지하고 솔로몬을 불러서 이렇게 당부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당부하는가? 3절과 4절에서는 특별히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힘써 지킬 때 나라가 강성하고 또 형통케 될 것을 다시 한번 주지시켜 줍니다. 그래서 3절과 4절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절, 4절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라고 하면서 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힘써 지킬 때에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선이 될 때 어떠한 일들에든지 형통하게 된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주의 깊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계속해서 4절에서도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4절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실 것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너뿐만 아니라 네 자손들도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행하게 될 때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행하는 그런 삶을 계속적으로 살아갈 때 네 자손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왕위가 이어질 것이다 라는 그 말씀들을 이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3절, 4절에서는 특별히 솔로몬과 그의 자녀들, 계속해서 이어지는 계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앞에서 행하려는 그 삶, 그 삶을 잘 살아가야 될 것을 단단하게 교훈받을 수 있도록 유언을 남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갖고 말씀을 대로 통치할 것을 교훈할 뿐만 아니라 다윗 시대 때 다윗이 행하지 못한 그 일들을 부탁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5절부터 9절까지는 특별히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 세 명의 인물에 대해서 내가 처리하지 못했으니 솔로몬에게 부탁하여서 이를 행한 대로 보응해달라는 그 표현을 하게 됩니다. 우선 5절에서 보면 요압에 대한 그 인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5절 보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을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시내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하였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누구입니까? 다윗의 군사령관까지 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압은 다윗에게 거침없는 말과 행동을 했을 뿐만 아니라 아무런 그런 잘못 없는 그 무고한 사람을 자신의 동생을 죽였다는 이유로 죽였던 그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압에 대해서 마땅한 처분을 해달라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그 피를 묻혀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했기 때문에 이 요압에 대해서 솔로몬의 지혜대로 행하여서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무슨 말입니까? 그의 응당한 죄의 값을 치르도록 이렇게 솔로몬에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지 못하였지만 솔로몬이 지혜롭게 잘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바르실래의 아들들에 대해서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7절 보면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라했습니다. 바르실래 아들들에게는 잘 대해주어라. 그리고 솔로몬의 상, 솔로몬과 함께 겸상을 할 수 있는, 같이 식탁의 자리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달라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아니, 왜 그런가라고 할 때 이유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유까지 살펴보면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그랬습니다. 압살롬이 스스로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성에 들어간 것입니다. 다윗은 그를 무력으로 제압하지 않고 일단 그 자리를 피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넘어 길르앗으로 간 것입니다. 그렇게 길르앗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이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그를 마주어줘서 그와 함께한 사람을 잘 대접한 것입니다. 그 대접한 것을 보답하기 위해서 이 다윗은 이 바르실래에게 내가 다시 다윗성으로 올라가니 나와 함께 가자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바르실래는 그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내가 나이가 많아 늙었으니 그곳에서 어떤 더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그곳에 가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정중히 다윗의 요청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잘 대해주고 귀하게 대해준 것에 감사를 표시하기 위해서 이 바르실래 아들들을 그냥 무시하지 말고 또 홀대하지 말고 잘 대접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대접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들을 왕궁으로 모셔서 왕궁으로 함께하여서 계속적으로 식탁에 교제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부탁하는 말씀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인물에 대해서 또 유언을 남기는데 그 인물은 시므이입니다. 시므이는 어떤 자였습니까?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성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다윗은 요단으로 지나서 도망가는, 도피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도피하는 일 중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 시므이는 돌을 던지면서 다윗을 저주했던 것입니다. 그 저주했던 자는 마땅히 다윗 왕이 복귀하였을 때, 다윗 왕 성으로 돌아왔을 때 그를 처분해야 했지만 스스로 자신에게 용서를 구하면서 살려달라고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널 칼로 죽이지 않겠다라고 약속했지만 그 잘못, 다윗을 저주했던 그 잘못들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응당히 마땅한 처분을 해달라라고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8절 9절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8절 9절 읽어보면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돌아올 때 그가 다윗을 맞아줌으로 너를 죽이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해야 되느냐, 9절 보면 그러나 그를 무죄한 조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라고 하면서 그의 잘못들이 여전히 있으므로 그에 합당한 처벌을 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잘 해결하도록 솔로몬에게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세 명에 대한 부탁을 하고 다윗은 죽게 되고 40년 동안의 통치가 마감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 다 장사를 치르고 나서 이 솔로몬이 왕위를 잡게 되는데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2절 보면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라고 하면서 다윗에 이어서 솔로몬이 왕위를 올렸을 때 더 견고하게 이스라엘이 굳건하게 되는 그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떻게 드러나는지가 13절부터 46절까지 계속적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그 내용들을 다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어렵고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로몬이 왕위를 굳건하기 위한 행동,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 첫 번째는 아도니야가 반역을 일으켰었는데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뉘우치지 않고 계속적으로 잘못된 모습을 보이자 솔로몬이 그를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떤 잘못한 일을 했는가? 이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에게 아주 무례한 그런 부탁을 합니다. 어떤 부탁을 했는가? 아도니야가 밧세바에게 찾아와서 이런 요청을 합니다. 밧세바여, 나는 스스로 왕위를 올랐는데 왕위를 오르지 못했으니 한 가지 요청을 들어달라. 그 요청은 다름 아니라 다윗의 수종을 들었던 아비삭, 수넴 여인의 아비삭, 그를 내가 아내로 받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솔로몬에게 부탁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밧세바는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하고 그대로 그 아도니야의 요청에 따라서 다윗의 수종을 들었던 여인인 수넴 여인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줄 수 있도록 솔로몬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은 그 부탁이 무슨 뜻인지 알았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왕위의 계승자는 자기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옛날부터 선왕의 아내를 취하는 것은 자기가 왕위에 오른다라는 것에 의미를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아도니야의 요청은 자신의 왕위가 더 굳건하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 계략을 듣고 아도니야의 그 뉘우치지 않은 그 잘못을 알게 하고 그를 처형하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반역을 일으켰던 이복형인 그 아도니야가 죽임을 당하는 내용이 25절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26절부터 27절까지는 이 아도니야의 반역을 도왔던 제사장 아비아달, 이 아비아달도 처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비아달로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왕을 굳건히 해야 되는데 반역하는 사람의 힘을 도왔기 때문에 이 아비아달도 그 직분을 빼앗고 고향으로 되돌아가게, 고향인 아나돗으로 되돌아가게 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부탁이었던 요압, 군사령관까지 지냈고 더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왔지만 그가 자신의 욕구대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허락 없이 죽였던, 아무런 죄 없는 사람까지 죽였던 그 모습들이 있는 이 요압도 그의 잘못들을 지적하면서 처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잘못들을 인해서 처형하는 장면이 35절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압 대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군사령관을 잡고 또 제사장도 폐위하였는데 그 제사장 아비아달 대신 사독이라는 사람을 들어서 이제 반역을 했던 사람, 그리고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을 다 제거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36절부터 46절까지는 그 시므이에 대한 그 처벌이 나옵니다. 시므이는 다윗이 도피할 때 돌을 던져가면서 저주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올 때, 왕으로 돌아올 때 시므이가 용서해달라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다윗이 그 영접한 사건으로 말미암아 난 칼로 너를 죽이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가 죄가 반역했던 그리고 모욕했던 그 잘못들이 여전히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지혜를 발휘합니다. 그냥 칼로 죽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말을 했기 때문에 갑자기 죽일 수는 없습니다. 죽이지 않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로운 방법을 씁니다. 어떻게 했는가? 시므이에게 그 예루살렘 자기 집에서 절대 나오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혹여나 나오게 된다고 하면 너가 죽기를 원한 줄 알고 죽이겠다. 그러니 너는 그 예루살렘 자기 집에서 절대 나오지 마라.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시므이도 그 이야기를 감사하게 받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절대 나오지 않겠습니다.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도 1년, 2년 지났을 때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년, 2년이 지나고 3년 정도 되었을 때, 이 3년 정도 되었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시므이의 두 종이 이 가드라는 지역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자기 종이 도망갔기에 어쩔 수 없이 시므이는 그 두 종을 잡으러 이 가드에 가서 데려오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일들이 솔로몬에게 들려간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자기의 약속과 또 왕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시므이를 그 명령을 어긴 것으로 인하여 처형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그의 잘못을 가지고 처형하여서 다윗의 유언을 잘 지키고 또 따랐던 내용들이 마지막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표현이 어떻게 맞춰지는가? 46절 마지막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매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까 12절에서도 마지막으로 읽었던 그 표현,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라는 표현이 이 마지막에도 다시 한번 표현됨으로써 전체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솔로몬이 다윗의 왕위를 뒤를 이어서 올랐을 때 더욱더 강성하고 강건해지는 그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다윗을 이어 솔로몬이 왕위로 올랐을 때 그의 나라가 강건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다윗이 이어서 솔로몬이 왕이었을 때 이스라엘 나라가 더욱더 견고해졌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았을 때는 다윗이 말한 대로 공의를 지켜가는 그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려고 하는 모습, 그리고 악한 것은 악한 대로 보응하고 또 바르실래의 아들들을 잘 대우하는 것, 또 정직하고 또 선을 베풀었던 때는 잘 보응해주고 대우해주는 그 모습을 통해서 나라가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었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우리 공동체 안에 함께 적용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굳건히 서고 또 형통하게 되는 일이 형통하게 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님의 공동체로 잘 세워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잘 적용해야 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근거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또 따르려고 하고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고 그의 자손들에게도 잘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공동체 안에 죄악들이 여전히 도사리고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온전히 치리하지 않는다고 하면, 모조리 처벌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계속적으로 부패와 타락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공의롭게 정의롭게 하나님의 말씀이 집행되고 또 통치가 될 수 있도록 교회 안에 권징이라는 제도가 계속적으로 살아있을 수 있도록 힘써야 될 것이고, 또 내 안에 있어서도 그런 부패와 타락들이 나타날 때 계속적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주님 안에서 주님의 존전 앞에서 행하려고 하는 삶, 그 삶이 있을 때 내 자신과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굳건하고 힘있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내 자신을 되돌아보며 정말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하는지를 되돌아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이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혹여나 남아있는 죄악들은 없는지, 숨겨놓은 그런 죄악들은 없는지 되돌아보면서 그것을 함께 회개하고 바른 권징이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힘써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요압과 시므이는 행한 대로 보응할 것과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잘 대우해 줄 것을 이루고, 또 솔로몬은 이 명령에 따라 죄악에 동참한 이들을 공의로 다스려 하나님의 나라의 왕위를 굳건하게 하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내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는 죄악을 제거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따라야 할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늘 가까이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우리 공동체 안에 혹여나 간과되고 있는 죄악은 없는지 늘 살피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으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많은 경제적 발전과 문화적 번영 속에 가려져 있는 부패와 타락의 모습들 가운데 계속적으로 이 나라가 부패하고 썩어져 가고 있사오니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믿는 자들이 더욱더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의 뜻을 좇아 살아가게 힘쓰게 하여 주시고 어디에서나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얼마 남지 않은 대선, 믿는 자들이 나라를 위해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고민하며 잘 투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내 육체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 들으시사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